아이템을 좀 팔까? 요 근처에 있었던 것 같은데. 활 이런 거 팝시다. 아까 누구한테 있었지? 케빈? 아이고, 누구한테 있었는데? 기어였나? 아니네. 하야. 소검 이런 거 필요 없고. 소검 팔고요. 어서오세요. 신디 여기 있다. 아, 이거 실버 소드를 누구 하나 줘야 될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일단 용병이 많으니까 나중에 언젠가 쓰이겠지. 배 타고 커티스로 갑니다. 이곳 바스라에서는 아스타니아와 커티스로 갈 수 있어요. 잠깐만. 요 할머니가 예전에 그 와이번에 대해서 알려줬거든요? 별 내용 없네? 거기서 가골 처치하고 왔는데 별 말이 없어. 가죠. 커티스로 갑니다. 그럼 출발합니다. 리오스란 마을이 있어요. 여기가 노호트구나. 여기 영주를 우리가 살해한 반란군이 있는데 걔네랑 합류하기 위해 가는 거죠. 아, 굿게임쇼 보러 일산 갔다 오셨다고요? 근데 거기는 나 처음 들어봤어요. 우린 G스타 말고는 몰랐는데 그런 게 있었을 줄이야. 볼 게 좀 있나요, 근데? 우리나라는 대부분 온라인 쪽이라. 알시아님은 본래 커티스 왕국의 근위 대장이셨습니다만 지난 전투에서 국왕 폐하께서 전사하시고 왕자님이 실종되신 이후로 커티스 국민들의 실질적인 통솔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쟤를 만나러 가야 되는데 이번에 제국군과 문제가 일어나게 된 것은 동쪽의 노호트 마을에서 제국의 장군이 암살당했기 때문입니다만 이 사건은 조작된 것이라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맞아, 오큘러스 같은 거는 저도 궁금하긴 한데 그런 거 지원되면 진짜 대박일 것 같아요. 최고의 검이라면 누가 뭐래도 구펜드래곤 왕국에서 생산되는 크리사오르입니다. 크리사오르의 검은 크기에 따라 아니타, 에리나, 기리엄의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최고의 메이커답게 최고의 가격을 자랑합니다만 그 값을 하는 검들이지요. 별로 안 좋아 보이던데 크리사오르가 좋았던 거였나봐요. 현재 저항군은 제국의 북쪽 요새를 공략 중입니다. 제국의 북쪽 요새. 우리에게 알시아님이 있는 이상 요새 공략은 시간 문제인 듯합니다. 저도 인천에 사니까 지스타 같은 거는 못 보는데 일산이라면은 가볼만 하네요. 한번 가볼까? 숲이나 던전을 돌아다닐 때 주위를 잘 살펴보면 간혹 여행자들이 흘리거나 전투 중에 분실한 여러가지 아이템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제가 몇 가지 찾았어요. 근데 별로 좋은 건 안 나오던데? 커티스 남쪽에 페리스라는 마을에는 활 전문 메이커 헬파이어가 있는데, 커티스 마을 남쪽에 페리스라는 마을에 활 전문 메이커 헬파이어가 있대요. 여기 한번 가봐야겠다. 헬파이어는 그 이름처럼 매우 강력한 활을 만들기로 유명합니다. 다갈이 드워프족의 워리어로 유명하다면 커티스 왕국은 예로부터 험난한 산악을 배경으로 사냥에 주력해왔기 때문에 뛰어난 궁수들이 많이 배출되었죠. 그러고 보니 여기 애들이 거의 다 궁수나 헌터 이런 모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예전에 구해줬던 개를 데리고 올걸. 이름 뭐였더라? 활 쏘는 애 한 명 예전에 구해줬었거든요. 개를 데리고 왔으면 뭔가 있었을 수도 있는데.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죠? 이번에 제국군과 문제가 일어나게 된 것은 노호트 마을에서 이거 봤죠? 거의 다 둘러본 것 같아요. 마을에서 할 게 없다. 아이템 파는 거 말고는 할 게 없어. 뭔가 새로운 정보가? 제국군은 장군 암살 사건을 빌미로 노호트 마을의 민간인들을 공격해 수많은 사상자를 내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 때문에 산채에서 제국군을 괴롭히던 알시온님의 저항군이 민간인들을 보호하기 위해 산을 내려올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나가는 거였네?
별거 없을 것 같아요. 무기 상점 있는지 한번 둘러보죠. 저기 노호트 마을은 제국군이 점령한 게 아닐까 생각이 돼서 여기 활이 좋은 게 있을 거예요. 창도 있고. 스태프였네? 이거는 역시 스태프. 검은 별로다. 질풍소드. 오, 이거 왜 이렇게 비싸? 바람의 정령이 깃들여진 단도. 사용자의 민첩성과 마법력이 높아진다. 아, 이거 돈 있으면 사고 싶다. 장궁. 크고 긴 몸체의 활. 빠른 사격은 불가능하지만 강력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다. 이글러. 지금 파티에 활 쓰는 애가 없어서 따로 살 필요는 없고, 요게 끌리네요. 단도. 근데 돈이 없죠. 뭘 팔어? 단도를 쓸까? 아, 이게 <laughs> 캐릭터마다 가방칸이 따로 있으니까 귀찮아 죽겠네. 누구한테 팔 아이템이 있는지를 모르겠어. 아이, 몰라요, 몰라요. 어차피 활 쓰는 애 없어. 안 껴줘, 안 껴줘. 단도도 싫어. 갑시다. 여기에도 들어갈 수 있네? 꼬맹이가 알시아님이 싸우는 모습을 본 친구에게서 들은 얘긴데, 알시아님이 활을 한번 당기면 그 시위의 울림에 주위의 산동물들이 벌벌 떨고 활을 쏘면 화살 하나로 수십 명의 적을 꿰뚫어 쓰러뜨린다고 하더라고요. 좀 거짓말 같지만 내 친구는 거짓말은 절대로 안 하는 아이예요. 어쨌든 알시아님은 강하답니다. 만나러 가죠 이제. 저항군 구출. 제국군에 포위된 커티스의 궁수들을 구출하라. 아래로 내려서 다 끌고 갑시다. 신디, 기어, 데니스까지.
내 놈들도 이젠 끝이다. 아, 우리들의 힘만으론 무리인가? 커티스 저항군들이 위기에 빠진 것 같군요. 어서 가서 구해주도록 해요. 어서 가서. 이거 못 구해줍니다. 내가 봐도. 둘러싸여 있는데? 얘네 방어력도 너무 낮고. 얘 한 명도 못 구하겠는데? 가보죠. 흑기사님, 뒤쪽에 이상한 녀석들이 왔는데요. 싸우는데 말 시키지 말고 내가 알아서 처리해. 예, 알겠습니다. 유격대. 얘는 굉장히 약해 보이죠? 자, 한 명씩 덤벼봐라. 내가 상대해주겠다. 요 알아서 움직여? 내 놈은 내가 상대하겠다. 분노의 창솜씨를 봐라. 단 한 대 여기서 죽다니. 조엘 대사 나오는 거 처음 본 것 같아요. 잘하면 되겠는데? 일로 가서 공격하면서 좀 맞아주고. 다음 턴이 얘고. 구해주면은 동료로 참가하나? 근데 이름도 없는 애들이라 그런 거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아이템 안 보이죠? 아이고. 게임 오버예요? 야, 이거 게임 오버가 있구나, 세상에. 이거 말도 안 된다. 너무한다. 저거 못 구하는데? 최대한 빠르게 빠르게. 내가 맞더라도. 여기서 방어 한번. 한 명만 구하면 되는 것 같아요. 한 명이라도. 얘는 어디 가지 말고 뒤에서 기습이나 좀 하죠. 이동력이 좋으니까. 빨리빨리. 시간이 없어. 공격이 안 되죠.
여기까지 옵시다. 여기까지 온 다음에 그 다음에 소환을 하던가 아니면은 뭐 다른 걸 쓰던가. 쟤는 아이스 포그가 없었던 것 같아요. 베놈한테 있어. 오, 좋은데요? 칼로 때리는 것보다 저게 훨씬 적게 달어. 창세기전 1편은 마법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아이고, 베놈이 빨리 와야 되는데 베놈이 아이스 포그를 써줘야 돼. 사정거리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벌써 안돼, 안돼. 얘네가 공격력이 좋다. 얘 빨리 와서 힐을 써주죠. 공격. 빨리빨리 없애야 돼. 알케미스트한테 아이스 포그 있던가? 이 중요한 건데. 자, 얘를 상대하는 게 맞지만 이 옆에 궁수도 보호를 해줘야 돼요. 내가 대신 맞아야 돼. 얘 남기고 요쪽으로 공격! 한 번 더! 얘 이름 뭐지? 신디인가? 일로 가서. 왜 미스가 이렇게 자주 떠? <laughs> 미스 뜨면 안 돼. 사이렌. 좋아. 얘 마법 중에 그런 거 없죠? 이거 뭐지? C 미사일이 뭘까? 크리스탈을 뜻하는 거겠죠? 여기 크리스탈 있는 것처럼. 얘는 마법이 아예 다르구나. 한번 모은 다음에 소환을 하죠. 공격이 된다. 잘했어. 아슬아슬해요. 라시드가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왜 안 돼? 베놈인데 얘 여기서 안 될 것 같은데? 자, 아이스 포그를 한번 써볼게요. 너무 먼 것 같아. 근데 아이스는 처음에 요걸로 시작합니다. 내가 알아. 그 다음에 이거였던가? 아, 요거다. 요거, 요거. 아, 너무 멀죠? 이쪽에다가 걸면은 진짜 좋은데 이쪽은 제가 있으니까 굳이 안 걸어도 되고 한 번 더 접근을 하죠. 여기까지 오자. 다음 턴에 죽여. 야, 얘 미스 너무 잘 뜨는데? 방어력이 좋은가? 와서 뒤치기를 합니다. 어우, 좋아. 레이몬드. <laughs> 레이몬드 진짜 좋다. 너무 키웠다. 아, 얘는 죽었어요. 안 돼. 나 또 game over 하기 싫은데. 가자. 마무리. 아, 다행입니다. 아, 이러면 안 된다고. 좀 더 가서 저 궁수 한 명 남은 애를 반드시 구하겠어요. 다가오지 못하게 길을 막아놓고. 좋아.
얘가 이제 사라만다, 셀러먼드, 뭐야? 살라만다. 정확한 이름이 뭐지? 정확한 이름은 사라만다라고 되어 있긴 하네. 요거, 그 다음에 요 모양, 그 다음에 이거. 아, 하나만 나오겠네요. 얘가 여기 있어서 어쩔 수 없죠 뭐. 마무리해. 얘 가서 반격을 준비합니다. 좋았어. 아, 얘는 소검보다는 근데 중검인가? 그거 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왠지 데미지가 떨어져 보여. 얘는 이제 할 일 다 했으니까 보물이나 찾으러 갑시다. 요 근처 어딘가에 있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는데 없네. 있을만한데. 자, 여기서 Ice Fog. Ice Fog는 아까 뭐였지? 요놈하고 요거도 요거였던가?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얼리죠. 마법은 이게 최고예요 진짜. 이게 되게 오래가. 얘는 한번 쉬고. 오, 얘 왜 이렇게 많이 달어? 얘가 공격력이 좋은가? 공격력이 좋긴 하네요. 이걸 심각하게 많이 단다. 잘했어. 얘는 회복을 해주죠. 가장 중요한 우리 궁수에게.
아, 우리 워리어 공격 한번 해보고 싶네. 아, 도움이 되죠. 살려놨더니 도움이 됩니다. 1이 어디야? 못 때리는 것보다 훨씬 낫지. 죽일까? 죽이죠. 여기가 아니라면 요 안쪽에? 분명히 어딘가에 좋은 장비가 하나 있을 거예요. 분명히. 여기는 아니네. 아래쪽으로? 죽어라. 마무리하고 이 위에는 라시드로 죽여야지. 아니, 너무 많이 왔다. <laughs> 왜 이렇게 과감했을까? 내가 움직여야 이 사람한단가 뭔가 얘가 움직이거든요. Fire Arrow! 마무리가 됩니다. 오, 괜찮은데? 다 왔어요. 죽이기만 하면 돼. 그래, 좋아. 한 번 더. 괜찮았죠? 정말 고맙습니다. 알시오님 명령으로 여러분들을 마중 나왔는데. 괜찮습니다. 알시오님은 잘 계십니까? 물론이죠. 저희를 따라오시죠.